DKBS NEWS. 반전에 반전을 거듭한 공무원연금법 개정안이 오늘 새벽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전국 초등학교 신규 교사 선발 인원의 축소로 올해 말 임용 대란이 예상됩니다. 요금 인가제 폐지로 통신업체들이 자유롭게 요금 경쟁을 벌일 수 있게 됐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반전에 반전을 거듭한 공무원연금법 개정안이 29일 새벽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당초 여야는 28일 본회의를 통해 공무원연금법 개정안을 비롯한 57개 법안을 처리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합의와 합의 불발, 또다시 합의를 거듭해왔습니다. 협상의 시작은 이날 오전 10시 30분 국회 본청 새정치민주연합 원내수석의 회동이었습니다. 하지만 새누리당 조해진, 새정치민주연합 이춘석 원내수석 부대표는 심각한 의견차만 확인했습니다. 이 원내수석은 회동 후 의사일정 자체에 대한 합의에 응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계속된 협의 불발과 회동의 반복 끝에 결국 여야는 국회 본회의를 열고 안건 66개를 통과시켰습니다. 부결된 법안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전국 초등학교 신규교사 선발 인원이 대폭 줄어든 가운데 임용 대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올해 말 임용시험을 앞둔 학생들은 물론 교육대학 지방교육청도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구시 교육청은 2016년도 초등학교 교사 임용시험 선발 인원을 50명으로 정했다고 28일 밝혔습니다. 이는 올해 선발 인원 199명의 25% 수준입니다. 충청남도를 제외하고 강원도를 포함한 모든 지역의 선발 인원이 대폭 감소했습니다. 이는 교육부가 줄어든 학생 수에 맞게 초등교사 정원을 감축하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대구시 교육청 관계자는 내년은 감축 인원의 규모가 너무 크다며 당혹스러움을 입장을 밝혔습니다. 인원 감축 쇼크에 교대 학생들은 인기 지역의 경쟁률이 높아지고 눈치 작전이 심해질 것이라고 걱정했습니다. 통신업체들이 무한요금 경쟁을 벌일 수 있게 됐습니다. 정부가 추가 통신비 인하 대책으로 그동안 통신료 변동의 제동판 역할을 했던 요금 인가제를 걷어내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제4 이동통신 설립을 지원하고 이통사들이 휴대폰을 직접 만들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미래창조과학부는 28일 국민들의 통신비 부담을 줄이기 위한 이동통신시장 경쟁 촉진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눈에 띄는 것은 정부가 20여 년간 통신정책의 근간으로 삼아온 요금 인가제에 대한 폐지입니다. 한마디로 정부의 통신정책 방향이 규제에서 시장의 자율로 180도 달라지는 중요한 변화입니다. 이와 함께 정부는 이통사들이 휴대폰이나 태블릿 PC 등 통신기기를 만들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해외 이동통신사들과의 경쟁에서 국내 이통사가 밀리지 않게 하려는 취지로 해석됩니다. 끝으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은 오전에 흐렸다가 오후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 최고기온은 23도, 최저기온은 16도, 강수확률은 60%입니다. 이상으로 DKBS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제작의 DKBS였습니다.